서울시가 정부의 최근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이십 일 열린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의 서울시 국정감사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은 정부가 십오 일 발표한 십, 십오 부동산 대책이 과도한 규제라고 평가하며 사전에 충분한 논의 없이 발표됐다고 밝혔습니다. 오 시장은 특히 최근 이에서 삼 년간 주택가격이 오르지 않은 지역까지 규제 대상 구역에 포함돼 있다고 지적하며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지역 지정 과정에서 사전 협의가 부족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지정 이틀 전 서면으로 의견 요청을 받았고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은 발표 직전 유선 통보로 이뤄졌다며 서울시 의견이 대책에 반영된 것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책에 대해 오 시장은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우려했습니다. 그는 초기에는 수요 억제 효과로 가격 안정이 나타날 수 있지만 거래가 사기도 팔기도 어려워지고 전월세 물량 확보마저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부동산 안정에는 민간 시장 활성화가 지름길이며 공급 확대를 위해 시장 원리를 살리고 자금 지원을 동반한 정책이 절실하다고 덧붙였습니다.